자, 새로운 엥? 나오자마자 화끈한 관광명소라고? 이게 뭐야, 무서워. 이게 무슨 명소인데 여기가. 아, 이 거기다. 피글린의 요새. 헐. 왜 안 죽어? 너 보스야? 와우. 그때가 좋았지. 황금이 박힌 흑암? 이런 것도 있어? 우와. 와, 죄송해요. 아! 니들 뭐야? 와, 와, 깜짝이야. 와, 이 지옥. 야, 잠깐, 여기 빠지면 죽었겠는데? 야, 씨, 잠깐만, 이건 아니지. 아, 이렇게 위험한 발상을. 와, 잠깐. 어, 뭐임? 나 뭐야? 나 누구한테 쳐맞은 게? 저 있구나. 너 뒤졌다, 씨. 감히 날 쏴? 아, 어, 잠깐. 와, 와, 뭐야 얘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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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, 꺼져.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와, 피. 아, 씨, 미친. 아, 아, 리스폰. <laughs> 망했다. 진짜 망했다. 리셋이다.